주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가 생명을 너희에게 주셨으니 그의 생명이 너희 안에 있음이로다. 그가 피로써 너희를 사셨고 그가 고통으로써 너희를 고치셨느니라. 그러한즉 너희는 의에 이르라. 진리가 너희를 증거하시나니 증거는 참된 것이요 선한 것인즉 그 증거가 예수 그리스도께 있음이로다. 너희가 그로서 났으면 그로서 난 줄을 알게 행하라. 진리 안에서 행하여서 선한 것을 내며 선한 것을 알라. 선한 것이 너희에게 있은즉 선한 것이 너희를 자랑하리로다. 주가 너희를 자랑하시리니 사탄이 미워하며 대적하나 그 의로 말미암아 너희가 의를 지켰은즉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입었으리로다. 그러한즉 진리 안에 거하라. 진리가 너희 안에 있으면 너희를 의롭게 할 것이요 너희를 정결케 할 것이며 너희를 거룩케 할 것이라. 진리가 없는 자들아 어찌하여 의심하였느냐. 진리 안에 거하여서 진리만을 행하라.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니 그 진리는 참 생명이요 참 보배요 참 향기로운 것이로다. 그러한즉 너희가 아름답고 고상한 것을 원하였은즉 너희에게 있는 것이 너희 속에서 나타나 너희를 증거하리니 참된 진리가 너희를 증거하며 그 진리로 인하여 너희가 살게 되리니 선한 것이 너희 속에 있음이로다. 선한 진리가 너희 안에 있고 너희가 그 진리를 알고 있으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가 너희 속에 있음을 너희로서 알게 하고 너희로서 알게 한 것을 또한 다른 이웃에게도 알려 그것으로 말미암아 증거하라. 진리가 너희에게 있어 의로움이 되리니 그 의는 참된 것이요 선한 것인즉 진리로 인하여서 너희가 선한 것을 내고 진리로 인하여서 너희가 자랑할 것이 있나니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리로다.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는 변치 않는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는 참 선한 것인즉 너희는 의롭고 정직하며 함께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증거된 것이 참된 것임을 너희로 알게 하라. 너희 스스로를 바꾸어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입으라. 진리 안에서 자유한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힘입어 증거하느니라.